It's beautiful. I will show to you way to the to the lake for tomorrow.
음, January?
In January, and you go to Egypt.
Yeah.
<laughs> You're so young.
<laughs>
It's definitely it, it is a surprise for me <laughs> because, because I have uh, many many friends in Korea and they say for now nobody travel.
Yeah. Huh? Yeah.
And uh, what time you will go in Korea back?
In July?
Okay.
But, but I'm not sure.
Okay.
Yeah.
Good.
Ah. Wow. So nice. Looks so nice.
You take off your. Okay. And here is bathroom to you. You are alone. This room is empty.
Ah.
Nobody is here.
Yeah, nobody.
Only you are here. Okay.
Okay.
Now tell me, what do you want for a welcome drink? Coffee, tea, milk, juice.
Uh, just please.
Juice. Okay, great.
아, 너무 이쁘다.
This is uh, this is blackberry. It's homemade. I made it, and of course, and this is hoodoo cake.
Yeah? You, yeah, you made it? Cute.
Sok je hladan jako.
When you when you decide eat your Korean food, just you bring it here. I have kitchen. I will make it for you.
음, 음, I can make 라면.
No, I know everything about Korean food. Don't you worry.
오케이.
Just you bring it for you.
아, 저 토끼. 저 토끼 저거 뭐지? 이름 뭐였지? 슈퍼 액션 토끼인가? 태극기도 있다.
A, gleda tek gi.
<laughs>
<laughs>
Sve, sve ona snimila. When me and Haraboji walking, we walking there.
오케이. 음.
And when you come back at home, I will make pancake for you.
아, pancake! I love pancake.
Pancake. Yes. Everybody like pancake.
<laughs> Yeah. 네, 전 지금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여기서 한국인들한테 진짜 유명한 무키네 민박에서 묵고 할머니가 친절히 가르쳐 주셔서 여기 입구까지 무사히 왔어요. 어, 요금은 학생 요금으로 오십 분 하니까 구천 원? 잎이 다 봉오리가 맺혀있네. 조금만 더 늦게 왔으면 이 파란 잎이 좀 잘 보였을 텐데. 아, 근데 사월인데 너무 <laughs> 나뭇잎이 없다. 아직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 상태라 좀만 늦게 올 걸 그랬나 봐. 지금이 사월 중순인데 삼월처럼 춥고? 그 비가 오는 게 어디야. 내일 일기예보는 비 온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공원에서 제일 긴 코스인 K 코스, 길이 십팔 킬로미터, 뭐 완주하는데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걸린다는 그 K 코스를 제가 걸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없니? 여기가 원래 성수기 때는 단체 관광객, 그냥 자유여행객 완전 섞여가지고 바글바글 하다는데 이거 완전 공원 전세 냈는데? 야, 이래서 좋아? 비수기 때 여행하는 건? 야, 이런, 지금 사람 한 명 없는 이런 데서 <laughs> 조난이라도 당하면 진짜 죽겠다. 이게 전세 낸 것도 이 적당히 전세를 내야 좋은 거지. 여기서 일어난 리스크는 네 책임이라고 이정표에 적혀 있던데 정말 그렇게 무책임한 말이. 오, 왜 리스크는 네 스스로 책임지라고 했는지 알 것 같구만. 어, 지금 여기 너무 물이 떨어지는데? 아, 너 물 떨어져. 위에서 자꾸 물이 떨어져. 아, 차가워. 나 안 그래도 여름옷 입고 입었단 말이야. 야, 내려온 보람이 있네요. 와, 이런 데서 스쿠버 다이빙 하면 진짜 재밌겠다. 스쿠버 동굴 탐사가 그렇게 재밌다는데. 이 다합이랑은 또 다른 느낌의 물색이네. 어제 새벽에 비 와서 물이 불어났네. 야, 이거 비가 조금만 더 왔으면 이 길로 못 갈 뻔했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물이 아, 많은 거는 아닐 테고 어제 새벽에 비가 좀 와가지고 수위가 많이 불어났네. 여기가 이게 원칙상으로는 수영이 금지되어 있는데 근데 사실 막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여름 되면 그냥 유럽인들 들어가서 수영하고 그런다네요. 한번 만져볼까? 오, 차가워. 오, 차가워. 차가 차가. 안 돼, 안 돼, 안 돼. 못 들어가, 안 돼. 청둥오리 서대문구의 상징이죠. 맞나? 마포구의 상징인가? 오, 안 도망가, 안 도망가. 쟤는 암컷이고 저기 두 명은 수컷인데 뭐지? 삼각관계? 으, 따라오나, 따라온다. 쫄쫄쫄쫄쫄. 야, 가, 가, 가. 가서 사랑을 쟁취해. 아, 이거 보면 볼수록 조금만 더 늦게 와서 이 봄꽃이 피었을 때 왔으면 되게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자꾸만 드네. 그리고 이렇게 제천 의림지가 생각나죠? 가평 계곡에 이어서 이젠 제천 의림지. 여기 그리고 위, 위험해. 여기 뻥 뚫려 있대.
자, 여기는 분기점 휴게소. 어제는 카페랑 화장실이랑 모여있는 곳인데 여기 기념품 샵은 닫았고 저기 카페는 연 것 같다. 유령공원? 유령도시도 아니고. 야, 나밖에 없다. 어머, 화장실 갔다 왔더니 비가 오네. 어. <laughs> 오, 인당수. 야, 날이 흐린데도 이쁘기는 무지 이쁘구만. 나는 민소매 원피스를 입고 왜 십팔 킬로미터를 걷겠다고 했을까? 걷는 것도 그냥 걷는 것도 아니고 이런 등산로나 다름없는 길을 왜? 정말 모르겠다. 아, 등산 스틱이 이럴 때 있는 거구만. 길이, 길이 왜 이렇게 위험해? 그냥 발 헛디디면 거의 낭떨어진데? 아우, 나뭇가지는 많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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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 너무 많아서 너무 미끄러워. 야, 죽었다는 사람 여기에서 미끄러워서 죽은 건 아니겠지? 아래에 있는 저거 길 뭐야? 혹시 저게 진짜 K 코스인 거야? 그럼 내가 걸었던 길은 뭐지? 아이고! 아이고, 치마 입고 잘하는 짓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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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에바, 에반데? 어. 이거를, 이거 잡고, 튼튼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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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그럼 내가 지금까지 어떤 길로 온 거야? 나 제일 큰 길로 왔는데? 오래간만에 미친 짓 했네요. 치마 입고서. 가뜩이나 사람 없을 때 더 사람이 없는 길로 가겠다고 해가지고는. 야, 여기는 이쪽으로 찍어도 이쪽으로 찍어도 다 이쁘다. 어, 추워! 물안개! 누가 나에게 페브리즈를 뿌리고 있어! 이십팔 미터 높이의 폭포! 야, 여기 너무 추워! 수분 미스트 너무 추워!
진짜 이 구간이 하이라이트구만. 제가 아까까지는 제천 의림지, 홍제동 안산, 봉화산 이랬는데 사람들이 드브로브니크 성벽 그리고 여기 호수 이거 둘만 보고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해할 것 같다. 어, 배가 떠나간다. 가자. 어, 배 가다가 마네? 나를 봤나봐. Dobro jutro. 배가 이렇게 많은데 운영하고 있는 배가 한 척밖에 없네. 저는 이제 저기 산길을 따라서 다시 돌아갈게요. 여러분, 지금은 사월 십삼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사월. 일월 아니고 사월. 그리고 난 이집트에서 왔지. 그 말은 즉슨 나는 겨울옷이 없어요. 바깥 온도는 영 도. 음, 카메라로는 잘 안, 안 보이는데 지금도 눈이 아주 펑펑 내리고 있어요. 네, 여기서 고립됐습니다. 지금 버스도 없고 길도 막혔고. 아, 그게 일기예보 소식을 못 들은 게 아닌데, 아, 원래는 오늘 여기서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이스트리아 반도에 갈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폭설이 와가지고 음, 물 건너갔죠. 게다가 버스가 목요일에 온다고 해서 지금은 화요일. 네, 원래 이 박 하기로 했던 일정이 어, 사 박으로 바뀌었습니다. 내일 뭐 눈 쌓인 거 이쁠 테니까 플리트비체에 다시 한번 가려고요. 저는 아직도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입니다. 근데 어제 하루 동안 정말 대폭설이 내렸어요. 이게 다른 유럽에서도 그렇다고 하니까 좀 이상 기온인 것 같은데, 음, 진작에 플리트비체를 좀 떠났어야 했는데, 어, 버스가 다시 오는 목요일까지 여기 플리트비체 무키네 민박에서 사 박 오 일을 하게 됐습니다. 할머니께서 이 폭설이 오고 버스도 없으니까 그냥 여기 있어라 해서 즉흥적으로 결정하게 된 건데, 시골 민박집에서 쉬는 기분으로, 야, 여기가 러시아냐 크로아티아냐. 지금 눈이 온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그래도 사월이라 그런지 눈이 계속 녹고 있어요. 하루 이틀만 지나도 여기 진짜 진창길 되겠다. 크로아티아에서 입기에는 너무 화려한 이집트 바지. 야, 에바, 에바, 에바야. 야, 야, 저쪽으로 갈걸. 저 왼쪽 길.
어, <laughs> 저 왼쪽 길로 갈걸. <laughs> 아, 이거 조심해야겠다. 안 그래도 여기 미끄러운 데인데. 여기 펜스 쳐졌다. 엊그제만 해도 나 이쪽 동굴로 가는 길로 갔는데. 꽁꽁꽁꽁꽁 발이 꽁꽁꽁꽁 서울 사람 때문에 꽁꽁꽁. The story that I say, the slow face inside. Never look back, never never cry. 야, 여기 진짜 대박이네. 야, 여기 스페인 왕의 오솔길 같다. 자꾸 홍제천이 생각나는 거는 말하지 않겠어요. 계단, 야, 계단이랑 그 왼쪽이랑, 야, 여기가 진짜 백이다. 엊그제보다는 사람이 많아. 어쨌든 뭐 눈이 왔으니 이쁘니까 사람들이 온 것 같습니다. 일부러 이 스피커 가져왔는데 이 사람이 있으면 못 쓰지. 어? 얘네 셋 어제 걔네들 아니야? 어? 삼각관계! 너희들 걔네들 맞지? 아니어도 상관없어. 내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 아, 또 길을 잘못 들었구만. 저기 산책로가 따로 있는데, 아, 어쩌다가 찻길로 들어와서. 네, 길은 뭐 개척하라고 있는 거니까 나는 산책로를 찾아 하, 발목까지 오는 눈을 뚫고 가겠어요. 산책로로 가는 샛길이 따로 있을 텐데 눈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 지금. 야씨, 발 시려워. 야, 슬슬 발에 감각이 없는데? 어, 길 찾았다. 아, 찾았다. 아, 왔다. 아, 어, 아까는 그냥 발이 시려웠는데 지금은 그냥 감각이 없어. 오, 미끄럽다 여기. 엄마가 하지 말라는 짓 다 골라서 하네요. 아, 이제 돌아가자. 저는 그냥 집에 돌아갈게요 이제.
드디어 여길 떠나게 되네요. 여기서 여기 고립됐을 때까지만 해도 참 막막했는데 시간이 참 빨라요. 옷이 없어서 딱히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식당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때니까 이런 경험도 하는 거지 뭐. 안 그래요? 저는 이제 플리트비체 사 박 오 일을 마치겠습니다. 끝!